안녕하세요, 김세연입니다. 뭐 전기차 대전환의 시대다, 뭐 이런 식으로 차 시장의 흐름이 아무리 바뀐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그 best-selling car의 위엄을 자랑하는 차종들이 있죠. 바로 비엠더블유의 오 시리즈가 거기에 해당을 할 텐데요. 자, 그럼 과연 이 best-selling car인 오 시리즈가 전기차라는 테마를 입게 되면 어떤 변화를 또 맞이하게 될지 궁금하시죠? 그래서 오늘은 BMW 팔 세대 오 시리즈의 순수 전기차 모델 아이 파이브를 준비했습니다.
Take it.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네, 저희 채널에서 예전에 오 시리즈를 리뷰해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그 차 같은 경우는 오 시리즈 중에서도 최상위 trim이라고 할 수 있는 오삼공 아이 xDrive M 스포츠 차량이었거든요. 그때 제가 느꼈던 느낌은 기존의 아이덴티티를 예쁘게 잘 유지하면서도 뭔가 세련되게 정돈됐다? 이런 느낌을 좀 받았던 것 같은데, 과연 아이 파이브는 또 어떤 매력을 담고 있을지 벌써부터 궁금해지네요.
네, 오늘 리뷰할 차는 i5 사십 엠 스포츠 차량으로 공식 출고 가격은 구천육백구십만 원입니다. 아이 파이브는 이십사 년도에 주력 판매 차종인 만큼 프로모션도 합리적으로 세팅되어 있다고 하네요.
어, 아무래도 이 아이 파이브를 생각했을 때 가격을 떠올리다 보면 한 오 시리즈의 가격을 안 떠올릴 순 없잖아요. 근데 그렇게 비교를 했을 때는 이 차 가격이 거의 일억 원에 육박한다고 하면 아무래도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사실이다 보니까 좀 그 부분이 고민이 되실 것 같긴 한데요. 근데 실제로 지금 비엠더블유에서 다양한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다고 하고 꽤나 이 할인폭이 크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뭐 이 차가 아무리 그 전기차 보조금의 구간을 훌쩍 뛰어넘는 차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자세히 알아보시면 굉장히 괜찮은 혜택들이 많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럼 아이 파이브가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을지 구체적으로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오 시리즈를 리뷰하고 나서 아, 굉장히 잘 바뀌었다 이런 인상을 받았던 것 같은데 과연 아이 파이브는 어떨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들어오는 건 아무래도 그거 같아요. Iconic Glow. 사실 타 브랜드에서도 이제 앞쪽 그릴 쪽에 점등이 되도록 차량들을 많이 출시하고 있잖아요. 그런 걸 보면 이 Iconic Glow는 뭔가 비엠더블유의 자랑스러운 상징, 시그니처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역시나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자, 그냥 이렇게 인상을 봤을 때 오 시리즈의 차량과 사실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이 차가 뭐 아이 파이브라고 해서 뭐 이질감이 느껴진다거나 하는 느낌 없이 그냥 정말 그 오 시리즈의 매력을 그대로 가져가면서 전기차의 메리트도 누려보실 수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이 L자형으로 들어가 있는 헤드라이트 자체가 약간 눈꼬리가 이렇게 올라간 느낌이다 보니까 날렵한 차라는 느낌을 많이 받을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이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는 adaptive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고요. 또 그리고 high beam assistance가 적용이 돼 있기 때문에 주행 상황에 맞춰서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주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차는 흰색 바디다 보니까 범퍼 하단 쪽에 들어가 있는 이 스포츠 요소, 하이 글로시 포인트가 너무너무 멋스럽고 예쁘게 들어가 있는 게 더 잘 보이시죠? 그래서 저는 흰색 차가 더 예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붙어있는 i 전기차 배지도 너무 귀엽네요. 네, 측면부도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차 같은 경우는 M스포츠 차량이기 때문에 M스포츠 전용 휠이 들어가 있어요. 네, 휠 모양을 보시면 뭔가 깔끔하게 정돈이 된 느낌이면서도 부분 부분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각을 파놔서 역동성이 느껴지게끔 만들어진 예쁜 휠이고요. 안쪽으로 브레이크 캘리퍼도 보시면 뭔가 더 스포티한 형태로 캘리퍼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후석에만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어요. 네, 기존에 아이 포부터 적용이 됐던 사항이고 새롭게 출시되는 오 시리즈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차가 굉장히 좀 타겟팅을 넓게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이유가 스포티한 매력이 느껴지면서도 막상 옆쪽을 보시면 라인 자체는 캐릭터 라인들이 되게 정돈된, 간결하게 들어가 있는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뭔가 고급 세단을 원하시는 분도 스포티한 차를 원하시는 분도 둘 다 만족을 하면서 좀 타실 수 있겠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후면부입니다. 어, 제가 지난번에 오 시리즈를 까만색으로 봐서 그런지 흰색으로 보는 뒷모습은 되게 다른 느낌인데요. 일단 제 눈에 제일 먼저 들어오는 거는 아래쪽에 이렇게 강조되어 있는 블랙 색상의 범퍼 디자인이에요. 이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아, 이 차가 진짜 스포츠성을 가지고 있는 차구나라는 걸 물씬 느끼게 해주는 포인트인 것 같고, 램프 같은 경우도 가로로 이렇게 일자로 뻗어 있는 램프가 뭔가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옛날 오 시리즈보다 약간 깔끔한 인상을 느끼게 해주는 헤드램프인 것 같고요. 자, 트렁크도 한번 열어볼게요. 실제로 차를 가지고 다니다 보면 적재량 같은 거를 좀 생각보다 많이 고려하게 되니까 자, 확인을 시켜드리자면요. 안쪽으로 양옆으로 이 앞 구간은 옆이 크게 트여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일자로 넣어도 골프백이 들어가는 공간감이고요. 실제로 이 차를 타시는 분께 여쭤봤는데 골프백은 두 개 정도가 들어가는 크기라고 합니다.
네, i5 후석에 탔습니다. 아이파이브는 좀 독특한 점이 후석에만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다는 점인데요. 뭐 그렇다고 해서 일 열이랑 이 열의 승차감이 막 엄청 다르냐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생각만큼 그렇게 체감하기에 크게 달라지는 수준은 아니라고 합니다. 자, 지금 맨 뒤로 밀려 있는 건 아니고 살짝 앞으로 가 있는 상황인데 두 개 하고 나서 공간이 조금 더 남는 수준의 legroom인데 이 정도면 뭐 웬만한 분들도 편안하게 타실 수 있는 정도의 여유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헤드룸은 두 개가 꽉 끼게 들어가요. 엄청 꽉 끼게 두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많이 넉넉하진 않지만 충분하다. 보통 이 정도 사이즈의 차량에서는 보편적으로 나오는 공간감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i5 같은 경우는 오 시리즈랑 비교를 했을 때 오이공보다는 높은 단계에 갖춰져 있는 옵션은 웬만한 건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열선 시트 뒷자리에도 들어가 있고 터치식으로 이렇게 공조 시스템을 조작할 수 있고 방향 같은 경우도 이렇게 간편하죠? 오른쪽으로 또 여기 커튼이 들어가 있어요. 선블라인드가 들어가 있어서 원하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닫으실 수도 있다 라는 게 장점이고요. 자, 그리고 뒷좌석 폴딩 같은 경우는 육 대 사의 구조로 하실 수가 있어서 그 부분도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앉자마자 이 가죽이 되게 부드럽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 고급 메리노 가죽을 사용해서 이런 착좌감 또한 높여놓은 아이파이브입니다. 지금 들어가 있는 배색 자체도 되게 예쁘죠? 이 브라운빛이랑 그레이빛이 조화롭게 어우러지게끔 투톤으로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일 열 리뷰도 전해드릴 텐데요. 확실히 이번에 들어간 이 인터랙션 바가 뭔가 실내에서의 인테리어 만족도를 굉장히 높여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이 커브드 디스플레이 자체가 액정 크기가 워낙 크다 보니까 시각적으로 너무너무 시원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계기판 같은 경우는 십이 점 삼 인치, 그리고 여기 컨트롤 패널 같은 경우는 십사 점 구 인치로 들어가 있어서 지금 티맵 이거 연동을 시켜놔서 보이시겠지만 여기가 엄청 시원하죠. 그리고 여기 D컷 핸들로 들어가 있어서 스포티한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고, D컷 핸들의 구간 중에 여기는 그렇게까지 뚱뚱하지 않은데 여기, 여기가 이렇게 볼륨감이 느껴지게끔 아래쪽은 굉장히 뚱뚱하게 들어가 있어요, 두께가. 특히 손이 크다 하시는 남자분들이 쥐었을 때는 훨씬 더 편안할 것 같은 그런 스티어링 휠의 두께고요. 스피커는 기본으로는 하만카돈이 들어가 있는데 M스포츠 프로로 가게 되면 바워스 앤 윌킨스 스피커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너무 예쁜 게 이 도글형 기어 노브가 크리스탈로 들어가 있다는 점, 이 점도 너무너무 예쁘고, 그래서 봤을 때 시각적으로 고급스러운 매력을 훨씬 더 잘 살려놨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십사 점 구 인치의 디스플레이 안쪽도 한번 살펴볼게요. 이렇게 전반적으로 누르고 올리고 이런 조작을 하는 것 자체가 우리가 스마트폰에서 하는 느낌 있죠? 그 느낌일 정도로 엄청 반응이 빠르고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그 점도 굉장히 큰 장점일 것 같고요. 인포테인먼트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무선 카플레이를 켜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보시면 제 핸드폰 안에 카카오톡, 카플레이, 메시지, 유튜브 이런 것, 티맵 이런 거를 바로 여기에서 조작할 수 있도록 뭔가 이 안에 또 하나의 핸드폰 인터페이스가 나오는 듯한 느낌으로 아이콘들이 구성이 돼 있고요. 그리고 제가 다른 차에서는 못 봤던 장점을 하나 발견했는데요. 여기 보시면 최근 사용 내역이라는 게 있어요. 이 많은 것 중에 내가 자주 쓰는 걸 찾아 들어가야 되는 느낌이 아니라 자주 쓰다 보면 자연스럽게 최근 내역으로 모여 있어서 거의 이것만 보고 설정을 하더라도 평상시에 내가 원하는 건 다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죠? 구독, 좋아요. 자, 이제 오 시리즈의 전기차 버전이라고 할 수 있는 i5 주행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전에 i 세븐 리뷰를 전해드렸기 때문에 i 세븐을 타고 너무너무 승차감이 특별해서 되게 인상 깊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러고 나서 i 파이브를 타면 당연히 비교되고 당연히 뭔가 더 떨어진다고 확 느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주행을 시작했거든요. 근데 아, 생각보다 i 파이브만 해도 <laughs> 이 주행 질감이 이미 충분히 고급스러워요. 근데 전기차스러운 그런 가벼운 페달 느낌, 그런 이질감? 그런 게 하나도 안 들고요. 엄청 묵직해서 진짜 고급 세단 타는 느낌이 정말 이 운전석에서도 너무너무 잘 느껴지고, 요철 구간을 지날 때도 엄청 부드러워요. 이게 뾰족뾰족하게 그 충격이 저한테 전달이 되지 않고 잘 뭉개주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차는 i5 사십 M 스포츠 차량인데요. 사실 환산을 했을 때 마력 자체는 최대 출력이 삼백삼십오 마력에 토크는 사십 점 팔 토크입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뭐 삼백삼십오 마력이면 뭐 그렇게 막 높지 않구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는데, 어, 사실 그냥 밟아보면 이 정도 느낌도 도심에서는 뭐 충분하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근데 지금 회생제동 강도를 최대한 낮춰놓은 상황이긴 한데도 그래도 이 회생제동의 강도가 조금은 느껴지는 편이긴 합니다. 이 부분은 조금은 적응이 필요할 것 같다 싶고요. 소음도 되게 잘 차단을 해주고 엉덩이에 느껴지는 쾅 하는 충격이 이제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오 시리즈급에서 이 정도를 구현할 수 있다는 게 놀라울 뿐입니다. 아, 이게 Dynamic Stability Control이라고 해서 롤링을 잡아주는 기능이 있다고 하는데 역할을 진짜 얼마나 잘하는 건지 그런 느낌이 없이 안정적으로 주행을 하실 수가 있어요. 사실 BMW 자체가 이 전륜과 후륜에 있어서의 밸런스를 굉장히 신경 쓰는 브랜드인데, 이 전기차를 생산하기 시작하면서 전륜 쪽의 무게가 가벼워지다 보니까 그런 이슈들이 발생을 했대요. 그래서 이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후륜의 에어 서스펜션을 집어넣은 건데요. 그래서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해지게끔 그 문제가 있었던 접지력이나 이런 것도 훨씬 더 향상이 되게끔 할 수가 있다고 하고, 주행을 하는 와중에도 self leveling을 계속해서 할 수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딱 전륜 후륜 밸런스가 잘 맞는 안정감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driving assistant도 굉장히 훌륭하게 작동을 해서 뭐 차선 유지라든지 active cruise control 같은 경우도 뭐 우수하게 역할을 수행해낸다고 합니다. 와, 근데 진짜 조용하다. 여기 삼성역 공사한다고 밑에가 전부 다 지나가면 그 쾅 소리 나는 철판으로 깔려 있잖아요. 근데 차들이 그걸 계속 옆에서 밟고 지나가는데도 소리가 크게 안 들려요. 이건 뭐지? 충전소를 바로 검색할 수 있는 버튼이구나. 충전소 하니까 생각났어요. BMW 차징 카드인데요. 이게 이 차를 구매하게 되면 일 년 동안 무제한으로 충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카드입니다. 코오롱에서 구매를 하게 되면 그런 시스템도 있대요. 충전 구독 시스템이라고 해서 구독을 하게 되면 내가 원하는 장소와 시간을 설정을 해놓으면 그쪽으로 와서 충전을 해주는 그런 시스템도 이용을 해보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만약에 가격 할인도 꽤 괜찮게 들어간다고 하면 오 시리즈 살 바엔 이거 사는 게 더 나은 것 같은데요. 오, 아이파이브의 주행을 마쳤는데요. 오, 기대 이상이다의 수준을 넘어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혁명이에요, 혁명. 이거는. 이게 오 시리즈급이라고? 라고 싶을 정도로 아, 진짜 이거는 직접 타보셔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이 차가 물론 구천육백만 원대 비싼 차긴 하지만 꽤나 괜찮은 할인이 된다고 들었어요. 근데 그걸 적용했다고 치면 그렇게 비싼 가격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숙성이 너무너무 뛰어나서 생각보다 되게 고급 차를 타고 있구나 하는 느낌을 받으면서 운전을 했고요. 승차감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정도 급의 차를 구매하신다 하면 진짜 괜찮은 옵션으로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여러분 다음 차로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
Can make me move. You, you, you can make me move. Can make me move. You, you, you can make me move. Can make